네, 저희 아버지 글쎄 평생 하신 활동을 생각을 해보면 크게 이제 평화 통일 운동을 제일 중점적으로 이제 하셨고, 또 교회 안에서 이제 그 교회 개혁 쪽으로도 활동을 열심히 하셨고, 그리고 동시에 아주 그 사랑스러운 아버지 역할, 동생 형 역할도 하셨어요. 식구들 안에서는. 그래서 이렇게 말기에 가서 저기 많이 편찮으시다가 이제 돌아가셨는데, 그 앞으로 저희가 아버지 뜻을 어떻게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 자꾸 생각해 보게 됩니다. 뭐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아직도 아버지가 그렇게 원하셨던 평화나 정의나 통일이나 그런 과제들이 아직 갈 길이 너무 멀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런 쪽에 조금이라도 기여를 하면서, 그리고 동시에 이렇게 소박한 이웃 사랑이나 이렇게 좀 어떻게 잘 이어나갈지 조금 계속 고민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야 되겠습니다.